마지막 실검.
마지막 이제 실검 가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실검 뭔가요?
아, 민주당 지도부 총사퇴.
네, 이게 뭐 선거 결과에 이제 후폭풍이 이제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어떻게 보면 대선하고 이제 지방선거가 굉장히 많이 붙어 있으면서 그 사이에 뭐 지도부가 확 바뀌거나 이러지는 못했잖아요.
네, 그렇죠.
실제로 이제 송영길 당 대표가 서울에 출마하기도 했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선거 패배에 대한 책임을 지고 민주당 지도부가 총사퇴를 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번 지도부 같은 경우에는 대선 직후 출범한 지도부란 말이죠.
음.
그러니까 윤호중, 박지현, 비대위.
아, 그렇죠. 비대위죠. 예.
그러니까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 대선 때도 한번 비슷한 상황이 벌어져서 그래서 이제 새로 신임 지도부가 꾸려져서 지방선거까지 끌고 온 거란 말이에요.
지방선거를 치르자 했는데, 네.
근데 이제 왔는데 역시 지방선거 결과도 이 대선 때의 그 큰 흐름을 완전히 뒤집거나 그러지는 못했단 말이죠.
음, 음, 음,
그래서 그 신임 지도부가 다시 또 사퇴하는 그런 일이 어제 있었습니다.
음, 네. 아무래도 이제 그 선거라는 게 이제 민심을 확인하는 가장 직접적인 수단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다 보니까 민심이 이제 표출된 결과에 대해서는 또 엄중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고, 게다가 앞으로의 또 이 야당 입장에서는 야당의 역할을 제대로 하려면 정부가 제대로 잘 하고 있는지 또 견제 또 감시하는 역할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러다 보면 당 조직이 다시 좀 쇄신을 해야 된다, 이런 요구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실제로 어제 민주당은 이번 그 지방선거 결과를 참패로 규정했습니다.
음, 음, 음.
뭐 막판에 경기도지사를 극적으로 승리해서 4석이 아니라 5석으로 이제 17개 시도지사 중에 좀 늘어나긴 했지만 그래도 12대 5고요.
네, 네, 네.
그리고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재명 전 지사의 영향력이 좀 더 크다. 그래서 대선 때는 또 이겼던 지역인데 그것도 아주 간신히 정말 혼전 끝에 겨우 이긴 거기 때문에 이게 사실 이겨도 여전히 이렇게 안심하거나 이럴 수는 없는 절대 뭐 그런 상황이면 분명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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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음, 음. 네.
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저희가 광역단체장에 많이 주목을 하지만 기초단체장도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굉장히 열세였어요.
음,
그래서 지방 권력이 어떻게 보면 좀 재편되는 과정이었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의석수는 굉장히 많은 상황에서 다음 선거나 차기 정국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지도부를 새로 꾸려야 된다.
네. 음, 음,
뭐 이런 결론이 난 거죠.
음.
예.
그리고 이번에 사실 기초의회 말씀하셨지만은 이번에 눈에 띄는 곳이 바로 서울시 의회이거든요.
서울시 의회요.
예. 서울시 의회 같은 경우에는 오세훈 시장이 시장이지만 의회의 상당수의 의원들이 다 민주당 의원들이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뭐 새로 하는 사업이나 이런 것들을 통과를 안 시켜주거나 좀 제동을 걸 가능성이 큰 거죠.
그렇죠.
예.
지방자치단체는 보통 조례라는 걸 만들어서 시정을 운영하고 또 돈도 쓰고 세금도 적정한 데 쓰고 이제 자기 사업을 해야 되는 건데 다 의원들의 어떤 예산 심의나 이런 걸 거쳐야 되는데 이게 여야가 서로 다를 경우에는 그런 갈등 요인으로도 작용했었는데 이번에 국민의힘이 과반 의석을 확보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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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서울시의회.
아, 그렇죠.
음,
그러면 어쨌든 그 다음 이번 선거 결과는 뭐 선거 결과고 그 아까 경기도지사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보면 당 지도부는 사퇴를 했고 그럼 지금 지도부가 지금 공성인 상황에서 역전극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경기도지사 자리에 오른 김동연 지사 당선인, 김동연 당선인의 경우에는 당내에서 어떤 역할이 굉장히 또 중요하겠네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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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렇죠. 사실 김동연 당선인은 지난 대선 때는 원래 다른 당으로 출마를 했다가 막판에 단일화를 하면서 이제 이재명 후보와 힘을 합친 사례이고, 그리고 사실 당내 기반이 당연히 탄탄하다고 보긴 어렵죠.
네. 그렇죠. 예. 음, 음, 음. 아,
물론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국무위원, 기재부 장관을 지내서 이제 일해본 당정 협의를 해본 관료로서 협의해본 경험은 있지만 당내에서 또 정치인으로서의 일은 또 다른 건데, 근데 지금 다른 대권 주자급들의 중진들이 많이 이제 호남과 제주를 제외하면 낙선한 상황에서는 좀 조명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요.
음, 음. 뭐 관료로서 일을 했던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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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일단 민주당 지도부 총사퇴했는데 그 원래 스케줄대로라면 이제 8월 하순에 전당대회가 있습니다.
음, 음,
전당대회는 일단 지도부를 선출하죠.
음,
그래서 근데 이제 너무 멀다 8월까지는.
음,
그래서 이 조기 전당대회 그러니까 좀 당겨서 좀 하자 이런 의견도 당내에서 계속 나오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다음 선거가 이제 2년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2년 동안은 네, 그 2년이고 마침 그 2년은 또 윤석열 정부의 임기 초반이기도 합니다.
총선이죠. 네.
그래서 임기 초반에는 보통 이 역점 사업들이나 응?
중반이라고 봐야 되지 않나? 중반이라고 봐야 되지 않나?
왜 중반이죠?
중반? 뭐 거의 한 2년이 지났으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앞으로 2년 동안은 임기 초반이에요.
앞으로 2년 동안, 그쵸, 그쵸, 그쵸. 예.
선거 전까지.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는 공약이라든지 중점 정책들을 좀 추진하려 할 시기란 말이죠.
그쵸, 예. 음,
초반에. 근데 그 시기에 2년 동안은 또 민주당이 다수 의석을 차지한 상황에서 이제 이번에 어쨌든 지방선거 패배라는 결과를 안고 야당으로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될 것인가, 그 균형을 맞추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한 상황이 아닌가 싶고요.
음, 음. 일단 그러면 다음 총선까지 이제 여소야대 국면은 계속 될 텐데 지금 사람들이 많이 주목하는 방식 일단 그 지방선거나 대선을 통해서 국민의힘이 일단 힘은 한번 받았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탄력은 한번 받았어.
음,
그런데 국회에 다수석을 점유하고 있는 당은 또 민주당이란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향후에 정국 운영이 어떻게 될 것이냐.
음,
특히 이제 그 저희가 이제 컨텐츠로도 한번 했지만 법제사법위원회, 법사위, 이 법사위가 모든 법을 좀 관할하는 미니 어떤
음, 그렇습니다. 네.
관문 역할을 하죠.
관문 역할을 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법사위 구성부터 충돌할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해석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앞으로 진행상 지켜봐야 될 텐데, 근데 윤석열 정부 입장에서도 대선 때 힘을 받긴 받았지만 0.73%포인트 차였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힘이라는 것도 사실은 또 이 야권의 절반 가까운 그런 민심을 또 살펴야 되는 상황이었고요.
그럼 결국은 어떻게 보면 협치를 해나갈 수밖에 없지 않냐. 여소야대 국면에서 아무리 이제 지방선거나 이런 뭐 미니로 탄력을 받았다 하더라도 어떻게든 뭐 본인이 원하는 이제 정책을 펼치기 위해서는 국회에 대한 설득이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윤석열, 그러니까 국민의힘도 민심의 눈치를 봐야 되는 상황이 됐고요.
아유, 절묘한 어떤 균형감을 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공교롭게도 민주당도 민심의 눈치를 살펴야 되는 상황이 됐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양당이 정말 정책 대결을 할 수 있는 오히려 그런 이제 장이 열린 게 아닌가 그렇게 볼 여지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예.